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이재명의 현재 그 처지가요, 어, 한순간에 이게 뒤집어졌습니다. 자신이 칼자루를 쥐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지금 칼등에 지금 올라갔어요. 지금 칼날 위에 올라간 게 지금 이재명입니다. 자기가 벼랑 끝에 서 있는 윤석열을 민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입장이 지금 뒤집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급회전, 어, 어마어마한 어떤 어, 변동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그 앞에 놓여 있는 여러 가지 산적해 있는 어, 리스크, 리스크 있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물론 재판 이슈가 가장 크고요. 이제 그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한 방에 원큐에 해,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윤 대통령 탄핵이었죠. 탄핵에서 성공하게 되면 조기 대선으로 가고, 그러면 모든 게 그냥 일사천리로 다 해결된다. 어? 이런 어떤 어, 생각에 젖어 있었고요. 이미 대통령 놀이를 시작했죠. 전국 곳곳을 다니면서 혼자서 대선 공약을 막 이렇게 발표했잖아요. 그동안 이재명이가 입에서 나왔던 그 대선 공약으로 볼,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중대한 굵직한 어떤 그런 이슈들 많았습니다. 어, 그야말로 그냥 어, 독주 상태였었죠. 지지율도 많이 잘 나왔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대선 주자 지지율만큼은 이재명이가 계속해서 압도적으로 지금 나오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이대로 그냥 조기 대선 가게 되면은 어, 대통령 이재명, 어, 제가 그냥 상상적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만, 아, 소름 돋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이 절대 반지를 끼게 되겠죠. 국회를 완전히 장악한 상태에서 대통령까지 되면은 뭐 누가 이재명을 감당할 수가 있나요? 어, 무슨 짓을 할지 뭐 눈앞에 선합니다. 자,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어, 특히 이재명이가요, 어, 대통령이 구속 석방되기 직전까지도 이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게임 끝났다라는 거지. 표정 관리하면서 이미 대통령이 된 것처럼 그런 식으로 행세를 했, 에, 했었는데 이게 이제 완전히 급변했습니다. 이게 이제 민주당 내부에서 지금 터지고 있는데요. 민주당 내부의 자성론입니다. 자성론. 이미 대선 시작한 듯 방심했다. 헛찔린 민주당의 자성론. 어, 예상 못한 윤 대통령 석방에 의총에서 탄식이 터졌다. 재수가 맺히지만 가능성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게 벌써 뭐 헌법을 위반하는 위헌 사항이기 때문에 에, 그 판사들이 일, 일, 벌써 한 번 이렇게 에, 구속 석방된 것을 다시 뒤집기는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요. 설령 재항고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어, 항고 뭐 재항고 이런 게 있다 하더라도 대통령은 어, 구속 기간만 조금 연장될 뿐 어, 석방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법조계의 이제 중론입니다. 아, 뒤늦게 와서 지금 아우성 치는 거죠. 추미애 같은 경우, 추미애가요, 어, 그 그저께 자신의 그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잖아요. 장문의 글이었는데 마지막에 한 줄 글이 뭔지 아십니까? 암울하다였습니다. 암울하다. 누리피디가 그걸 소개해드렸잖아요. 그 쭉 여러 가지 정황을 이야기하면서 윤석열에게 당했다라고 하더라고. 윤석열에게 당했다라면서 암울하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라인에게 당했다라는 이야기죠. 자기도 당했는데 이재명도 당했다라는 거지. 어쨌거나 그거는 그 입장에서 그렇게 말했겠지만 다른 건 몰라도 암울하다 그것은 진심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민주당이 지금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나와 있던 언론 여론, 그 언론 여론 동향이라든가 언론 보도 내용을 쭉 살펴보면 봐. 민주당은 현재 그야말로 초상집입니다. 패닉입니다. 다 잡은 고기를 놓친 거예요, 지금 완전히. 구속 상태로 놔두지 않으면은 탄핵 재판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저들은 말하죠. 이것과 그것은 다르다. 탄핵 재판과 형사 재판은 다르다라고 떠들지만 그게 아니에요. 판사들이 보는 것은 어, 증거의 그, 그 중요성, 그리고 이 물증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이게 위헌이냐 아니냐 이런 것은 굉장히 무거운 사안이거든요. 이미 그게 법, 법원에서 어, 지귀연 판사라고 하는 아주 올곧은 판사에 의해서 한번 판정이 났기 때문에 그것을 뒤집어 엎을 만한 뭐 여러 가지 어떤 결정적 변수가 없는 한 결국에는 그들이 카르텔을 만들고 있었다 손치더라도 어, 법대로 판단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만일에 법대로, 헌법대로 판단한다 그러면은 대통령은 직무 복귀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져요. 컸습니다. 지금 당연히 그렇게 보는 게 맞고요. 자, 이재명이가요, 비상총회에서도 한마디도 하지 않고 얼굴이 사색인 상태로 그냥 가만히 앉아서 어, 그 소속 의원들이 이야기하는 걸 지켜봤다 그래요. 자, 민주당에서 지금 나오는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헌재에서 파면당하고 구속 상태에서 형사재판이 계속 이루어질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다. 철석같이. 그런데 그것이 깨졌다. 큰일 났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터졌고요. 헌재 재판이 국회 소추위원단의 참여로 쟁점 정리와 모니터링이 면밀히 됐던 것과 달리 소위 이제 내란 사건을 다루는 형사재판은 예상 밖 사태를 맞아 사후적으로 수습하는 게 상식적이지는 않다라고 하면서 땅을 치고 통곡하고 있다 그러네요. 이거 형사재판은요, 공소 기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재판 자체가 이게 절차적 그 문제도 생겼고 전체적으로 이게 맞지 않거든요. 대통령을 그런 식으로 내란죄로 엮어가는 그 과정에서 불법적인 증거 채택이 많았어요. 독수독과라 그러죠. 자, 이런 것을 인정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형사소송법을 준용하더라도 어, 그걸, 그걸 이제, 어, 적용하더라도 거기에 에, 이탈한, 맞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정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수처가 또 그 수사를 주도했다라는 것도 결정적으로 이것은 설사죠. 저들 입장에서는요, 어, 폐를 이만큼, 피를 이만큼 놓아놨는데 때리니까 이 설사가 되면서 그냥 붕괴되는 상황이다. 사사구통이죠. 사사구통.
자, 또요. 어, 민주당 의원 중에 또 이런 말을 한 사람이 있다 그러, 어, 그럽니다. 의원들이 대체로 어, 낙담하는 분위기는 사실이다. 어, 마치 우리가 다 이긴 것처럼 선거가 시작된 것처럼 그렇게 하다가 지금 갑자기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이런 상황이다. 어, 그리고 당에 법조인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재명이가 특별히 이번에 소위 율사 출신들 법, 법조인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끌어모았습니다. 하나같이 형사재판 내란죄 사건에 대해서는 관심을 크게 두지 않았다라면서 어, 뼈아픈 패착이 될 수도 이, 있다라는 그런 것을 인정하고 있다 그러네요. 자, 실제로요. 어, 그날 어, 오전만 해도 대통령이 구속 석방되는 어, 그날 오전만 해도 법원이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을 취소할 것이라고 예상한 민주당 인사는 한 명도 없었다 그러네요. 한 명도. 에, 그날 오전 회의에서도 민주당 최고위원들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해 줄 것을 엄숙히 요청드린다라는 게 전현희의 말이었고, 국민의힘은 탄핵 심판이 임박하니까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다. 김병주의 말입니다. 에, 이처럼요, 저들이 에, 대통령이 구속 석방될 것을 예상한 징후는 어, 그런 발언은 전혀 없습니다. 또요, 어, 의총에서 공개적으로 후회를 드러낸 어, 그런 의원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윤 대통령 체포와 구속영장을 법원이 내줬고 천대엽 법원행정처장도 영장의 적법성을 국회에서 답변했다라고 하면서 어, 지난 일월 국회 상임위에 출석해 윤 대통령 체포영장에 대해 적합하게 발부된 영장이라고 말한 바가 있기 때문에 너무도 낙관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원의 뜻이 조희대, 에, 그리고 이제 법원 행정처장 천대엽으로 이어지는 이 이제 법원의 주요 라인의 생각들이 대통령 체포영장 그리고 그 구속까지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을 인정하는 것이구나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지귀연 판사에 의해서 그냥 일거에 깨져버린 거죠. 지귀연 판사가 이렇게 되면 구급 판사가 되겠네요. 어, 자, 이렇게 되자 저들이 이제 심우정 검찰총장을 뭐 탄핵한다라고 떠들고 있죠. 어, 그러면서 어, 그 지귀연 판사의 결정이 잘못된 것이다라고 뒤늦게 뒷북을 치고 있는데 이미 게임 끝입니다. 어, 저들 스스로도요, 율, 율사들은, 어, 법조인 출신들은 가능성이 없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자, 아무튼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모든 걸 주도, 주도했다라는 게 결정적인 패착입니다. 자, 이렇게 되자 이재명은 어, 지금 패닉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긴급히, 긴급히 이제 이 소위 집회를 통해서 분위기를 어, 뒤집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에, 이재명 본인이 참석한 에, 이 윤 대통령 파면 집회 신고는 무려 십만 명을 해놓고 경찰 수사는 고작 오천오백 명밖에 모이지 않았다. 이게 지금 민주당의 현실이죠. 또 있습니다.
이재명에게 닥친 커다란 위기는 지금 한꺼번에 몰려오고 있는데요. 법인카드 유용 혐의, 이것도 정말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왜냐하면 법인카드는 건수가 너무도 많아요. 그래 이게 터질 게 너무도 많습니다. 추가적으로 법인카드 어, 그 이슈도 또 터질 수도 있습니다. 어, 과거 어, 윤 대통령과 대결할 때 그때 이 법인카드가 큰 역할을 했죠. 이거 갖고 한 한 달 가까이 큰 이슈가 됐던 것 같습니다. 또 터졌다, 또 터졌다, 또 터졌다 이런 식이죠. 이게 이제 사월 팔일 날 첫 재판을 좀 열게 되고요. 자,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또 밑에 밑에 있습니다. 위증교사 일 심 무죄였었죠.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게 이제 항소심이 이제 시작됩니다. 어, 이것 또한 이제 언론을 이게 이렇게 타기 시작하면은 이재명에게 악재가 되겠죠. 그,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재명을 옥죄고 있는 가장 큰 리스크는 이거죠. 이재명 선거법 위반 항소심 드디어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이십육일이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어, 두 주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두 주 좀 남았군요. 두 주. 자, 두 주 뒤면 이재명이 완전히 이제 맛이 간다. 여기서 일 심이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아닙니까? 그 비슷하게만 나와도 이재명은 끝이다. 어쩌면 여기서 말이죠. 법정 구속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어떤 전망도 있습니다. 집행유예 떼고 실형을 그냥 언도하는 거죠. 징역 일 년 혹은 징역 이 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재명이 들어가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이재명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어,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이재명입니까? 여기서요, 재판을 어, 헌재가 지금 쭉 진행하다가 어, 이제 모든 변론 과정을 그, 끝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선고를 해야 되거든. 통상 과거 박근혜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의 예를 보게 되면 이번 주에 선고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번 주에 선고 못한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운 어떤 많은 여러 가지 변수가 터졌거든요. 자, 그 변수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이 아니고 다음 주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 근데 다음 주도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 변호인단 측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에, 그러면서 이거를요, 가급적이면 사월 이후로 그 가령 지금 저 문형배라든가 이미선이 지금 사월 십팔일이 퇴임일 아닙니까? 그 뒤로 지금 어, 미루려고 하는 그런 어떤 어, 작전을 지금 펼치고 있죠. 근데 여기서 묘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여기가 언제 등장하느냐. 이것도 지금 하나의 이제 관전 포인트거든요. 어, 너무 이렇게 미루다 보면 만여기가 떡 등장해서 선거에 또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변수가 지금 여러 개 있습니다. 대통령에게 유리한 변수, 불리한 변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시기 조절이 여기에 타이밍 맞추는 게 핵심 중의 핵심이죠. 자, 아무튼 이재명은 자신이 칼자루를 쥐고 있는 게 아니고 칼등에, 칼날 위에 지금 올라섰습니다. 어, 벼랑 끝에서 대통령을 향해서 밀어붙이고 있었는데 졸지에 대통령이 어, 기가 막힌 어떤 그런 상황을 저, 등에 업고 서로 위치가 바뀐 거죠. 대통령이 이제 이재명을 밀고 있는 겁니다. 벼랑 끝에서. 자, 여기서 힘을 조금만 더 강하게 되면은 끝장납니다. 이재명 지금 난리 났죠. 솔직히 속으로는 큰일 났다 정도가 아니고요. 어, 거의 그야말로 이제 사색의 상태, 그야말로 이제, 어, 이대로 한 방에 가는 거 아닌가라는 어떤 위기감을 어, 절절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어, 이대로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자포자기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삼월 이십육일 선고 저거, 저기서 일 심 선고처럼 어, 그 정도만 나와줘도 게임 끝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이재명의 저런 식이 되면요, 헌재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차기 대선에 대한 가능성이 사라진다 보고, 어, 이재명이 대통령 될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면 설령 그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카르텔, 어떤 공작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무, 무효화 되겠죠. 그러면 대통령이 압도적인, 압도적인 승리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직무복귀 후에 드디어 구국의 대결단, 국가 정상화를 위한 대결단을 내릴 수도 있겠죠. 어, 부정선거 이제 수사를 지시할 수도 있고요. 노골적으로 공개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연장선에서 간첩 색출, 그리고 이제 종중 세력들이 어떤 거대한 카르텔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과 전쟁을 아마 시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진짜 제이의 건국은 그때부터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재명은 어쨌거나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